안녕하세요, 단추입니다. 제가 요즘 댓글 피드백을 잘 보고 있는데 아이스본 기다리다 고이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셔서 급하게 영상 하나를 제작하게 됐습니다. 석유가 되신 분들은 분명 아이스본 스토리를 빠르게 밀 것 같아가지고 저도 석유분들도 랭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해 엔드 컨텐츠 가이드인, 즉 인도의 땅 가이드와 팁을 제작해봤습니다. 생각보다 설명할 게 많이 있으니까 랭손실 나기 전에 빠르게 가봅시다. 먼저 인도의 땅이라는 컨텐츠는 탐색을 통해서 재료를 파밍하는 것입니다. 이게 인도의 땅이라는 맵이 따로 존재하고 아이스본까지 있는 맵의 특징이 한 곳에 모여있는 곳입니다. 각 환경은 지대로 표시가 되고 레벨 표시가 따로 되어 있거든요. 레벨은 최대 칠까지 오르고 레벨마다 나오는 몬스터가 각각 다릅니다. 예를 들면 삼 렙까지는 고룡을 제외한 일반 몬스터, 사 렙부터 위험도 일 역전 몬스터가 나오고 오 렙부터 일반 고룡과 위험도 이 몬스터가 출현하고 육 렙부터 희소 몬스터, 칠 렙엔 역전 고룡이 나옵니다. 이게 웃긴 게 인도의 땅 몬스터들만 커강 소재를 드랍하게 돼요. 다만 위 쓰셔야 되는 지대가 여섯 개씩이나 있지만 아마 피씨 버전은 네 가지만 먼저 나올 겁니다. 또한 각 지대마다 광석 게이지, 뼈 게이지가 있어요. 이게 일종의 채집 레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순서는 하얀색, 노란색, 주황색, 빨간색 후에 최종적으로 거대 광석, 거대 뼈무덤이 출현이 되고 거대하게 갈수록 레어도가 높은 커강에 필요한 소재가 드랍하게 됩니다. 다만 뼈무덤과 광배기치는 랜덤으로 스폰이 되니까 벽을 따라 쭉 둘러보시는 걸 먼저 추천드립니다. 아, 이 채집은 또 설명할 게 있는데 이건 나중에 추가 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인도의 땅에선 수렵과 채집을 모두 할 텐데 이렇게 하다 보면 각 지대 레벨이 들쭉날쭉 오르게 됩니다. 이걸 특정한 지대만 레벨을 올리는 방법이 있는데요. 해당 지대에서 나오는 몬스터만 조사하면 그 지대 레벨이 오릅니다. 다만 이게 모든 지대 레벨이 총합 십구가 되면은 한쪽 지대 레벨을 올리면 다른 지대 레벨이 떨어지니까 올리고 싶지 않은 지대를 레벨 일로 떨어뜨려서 올리시면 편하게 올리실 수가 있어요. 만약에 수렵을 통한 레벨 강화를 하려면 먼저 영역 다툼 흔적을 찾고 하세요. 그러면 오른쪽 상단에 분석 상황이 생기고 해당되는 몬스터를 다양한 방법으로 조사 포인트를 모으면 몬스터 유인이라는 기능을 쓸 수가 있습니다. 이 기능을 쓰려면 일단 캠프 옆 빠빠시에게 신청할 수가 있는데 분석이 완료된 몬스터를 서식하는 지대로 소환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지대 레벨에 따라 역전으로 출현한다는 것인데요. 소환하는 지대가 해당 몬스터의 역전 개체가 나올 수 있는 레벨이 되면 일반 몬스터가 아닌 역전 몬스터로만 나오고, 지대 레벨이 낮아서 역전 몬스터 출현 조건이 되지 않는다면 일반 몬스터만 나오게 됩니다. 일반 몬스터야 커강 소재로 자주 쓰이지 않을 뿐더러 원하는 역전 몬스터가 잘 나오지 않을 가능성이 크기에 유인하는 기능은 최대한 아껴서 지대 레벨을 올려서 소환하는 게 이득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인도의 땅에서 레벨 칠까지 올리려면 중간중간 레벨 한 개를 퀘스트를 통해서 뚫어야 하는데 렙은 마스터 랭크 사십구 대, 육 렙은 마스터 랭크 육십구 대, 칠 렙은 마스터 랭크 구십구 대에 가능해집니다. 따라서 마스터 랭크를 빠르게 올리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커강 때문에 모든 몬스터의 소재를 하나씩 얻어야 되는데 발견 못한 몬스터가 있다면 달려가서 벽궁을 통해 나오는 유실물을 줍고 마스터 랭크 경험치를 많이 주는 이벤트 퀘스트를 통해서 구십구까지 빠르게 올리시면 됩니다. 다만 그렇게 하려면 원하는 몬스터에 빠르게 발견해야 하는데 조사 거점의 집회구역에서 격투장 자유 퀘스트를 수주하고 퀘스트 리셋을 하면은 빠르게 인도의 땅 몬스터를 바꿀 수 있으니 그렇게 하면 됩니다. 그렇다고 소재만 구하고 나오면 지대 레벨이 오르진 않잖아요. 그럴 때 선빵 안 날리는 몬스터 뒤를 따라다니면서 발자국을 수집하거나 재료가 많다면 덫과 추가 조합분을 통해서 덫 네 개를 맞추고 귀환하고 덫 네 개, 귀환하고 하는 식으로 조사 포인트를 쌓으면 레벨이 빠르게 올라갑니다. 다만 이런 방법은 똑같이 해주는 파티가 있을 때 효과가 크니까 저같이 아싸이시다면 인땅에서 사냥하는 게 느리지만 속 편하고 좋습니다. 다만 전자의 방식으로 한다면 파밍 대신 마카연금으로 소재를 얻어야 하므로 역전 위험도 삼 몬스터 소재는 마카연금으로 제작할 수가 없으니까 역전 위험도 이 몬스터까지만 이렇게 하고 역전 위험도 삼 몬스터는 토벌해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렇다면 생각보다 노가다성이 심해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지약주 하나를 장착해 지지락 일 렙을 띄워주세요. 그러면 유실물이 두 개로 떨어지는 버그가 있으니까 도움이 될 겁니다. 마지막으로 파밍에 당부하고 싶은 건 월드처럼 많이 할 필요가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커강을 되돌리는 기능이 생겨서 사용했던 소재를 다시 돌려받기 때문에 재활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따라서 필요한 해당 커강 소재에 맞춰서 몬스터 유실물을 얻으면 되는데 구글 스프레드시트로 정리 중에 있으니 댓글을 통해 링크로 공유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개인적인 지대 레벨 올리는 순서를 추천하자면 삼림지대 삼 렙을 먼저 찍어서 안 가루르다를 만나 신발을 만들고 도끼지대 육 렙을 찍어 티가 아종 방어구를 얻고 난 다음에 삼림지대를 칠 레벨로 만들어 진 오우거, 상처 안가루르가, 역전 고룡을 사냥하다가 다가오는 은금화룡 이월 패치에 맞춰 황야와 육사로 레벨을 올려놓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후 이월 패치로 용암지대가 추가되면은 용암, 육산호, 황야, 삼림 순으로 해주시고, 빙설지대 패치까지 나오면 빙설, 용암, 육산호 필수에 나머지 하나는 취향껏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인도의 땅 가이드 영상이었습니다. 내용이 상당히 많아서 받아들이기가 어려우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한두 번 인도의 땅을 하게 되면 어떤 느낌인지 알게 되니까 대강 큰 틀에서 영상을 바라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단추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